하루한구절 쉬운 성경암송. 오늘 암송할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입니다. 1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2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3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수고하셨습니다.